기원전 1세기에는 참으로 많은 일들이 일어나죠. 예수가 탄생하며 로마는 노예 반란이 일어나 공화정이 붕괴됩니다. 동아시아에서는 한무제의 통치하에 한나라가 엄청나게 번성한 시기이기도 하죠. 한반도에는 철기가 본격적으로 쓰이기 시작하면서 철기를 바탕으로 한 국가들이 등장하기 시작했는데요. 신라, 고구려, 백제, 가야와 같은 군주제 국가들이 한반도에 나타난 것이죠. 한반도에는 이제 철기를 기반으로 한 국가들이 등장하던 시기. 일반적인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물건이 그리스에서는 탄생하게 됩니다. 바로 고대 그리스의 기계식 계산기이자 최초의 아날로그 컴퓨터라고 불리는 안티키테라 기계죠. 안티키테라 기계가 처음으로 발견된 것은 1900년 에게해 안티키티라 섬 앞바다였습니다. 콘도스 선장과 그의 선원들이 물고기를 잡으러 에게해를 지나 북아프리카 어장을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태풍을 만나 그들은 잠시 안티키티라 섬에 정박하죠. 그리고 잠깐의 휴식을 만난 선원들은 해안에서 다이빙을 했는데요. 선원 중 한 명인 엘리어스는 해심 45m 지점에서 시체들이 가득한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선장이 직접 바닷속으로 들어가 유물들을 확인했고 어업이 끝난 뒤 다시 돌아와 유물들을 더 회수하죠. 그래서 발견된 것이 바로 안티키테라 난파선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난파선에서 발견된 가장 희귀하고 놀라운 물건이 안티키테라 기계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 컴퓨터의 이름이 안티키테라 기계로 불리게 됩니다. 안티키티라 섬에서 이 기계가 처음 발견될 때까지만 하더라도 사람들은 해괴한 기계의 용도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했습니다. 이 기계는 큰 조각 하나와 작은 조각 둘로 나뉘어 발견이 되었는데요. 기계에 그리스 문자가 새겨져 있지만 이것은 약간의 사용설명서 같은 내용만 담겨있을 뿐 누가 왜 이것을 만들었는지 알 수가 없었죠. 그리고 무려 50년이라는 세월 동안 방치됩니다. 발견 초기에는 시계의 일종으로 추측되었습니다. X선으로 촬영하면 내부에 굉장히 많은 톱니바퀴들이 맞물려 돌아간다는 것을 알 수 있었는데요. 이런 비슷한 구조를 가진 물건은 시계가 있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이후 놀랍게도 안티키테라 기계 안에는 엄청난 기술력이 담겨있다는 것이 발견됩니다. 태양과 달, 행성의 움직임을 계산하는 달력장치라는 것이 밝혀지게 되었죠. 측면에 크랭크와 기어가 있어서 이걸 돌려서 조작을 하면 되는데요. 날짜를 맞춰 돌리면 행성의 위치를 변경해 그날의 해와 달, 별의 위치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즉, 한반도에는 철기가 보급되는 시점에 그리스에서는 정확하게 날짜를 계산할 수 있는 일종의 금속 아날로그 컴퓨터가 개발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4년에 하루 정도는 날짜가 늦게 돌아가도록 설계되어 1년 365일을 현대식으로 맞출 수도 있었습니다. 윤달을 알아서 계산할 수 있는 기계라는 뜻이죠. 그리고 2008년 영국, 그리스, 미국의 학자들로 구성된 연구팀에서는 새로운 사실을 발견하는데요. 안티키테라 기계는 4년 올림피아 제전 주기를 필두로 움직인다는 것이었죠. 그리고 행성의 위치와 달의 위상까지도 계산해낼 수 있었으며 원본 기계의 구조가 매우 복잡했다는 사실도 밝혀냅니다. 애플의 소프트웨어 개발자들이 안티키테라 기계의 복원품을 레고로 만들어서 엄청난 화제가 되기도 했는데요. 추후에는 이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기계로 행성의 움직임을 표현하는 장치도 있었다는 것이 알려지죠. 하지만 런던 과학박물관의 기계공학자 마이클 라이트 박사는 아직도 안티키테라 기계의 정확한 용도는 알 수 없다고 말합니다. 애초에 82조각으로 파손이 되어 있었던 데다가 워낙 복잡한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이클 라이트 박사는 안티키테라 기계가 단순히 태양과 달만이 아니라 수성, 금성, 화성, 목성, 토성까지도 움직임을 완벽하게 구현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박사는 자신의 생각으로는 당시 제조 기술로 이걸 만들 수 있었는지는 확신할 수 없다면서 미스테리하다는 의견을 보여주었죠. UCL 연구진 중 하나인 부이지크 박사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 많다고 의문을 표합니다. 당시 금속은 매우 희귀했기 때문에 재활용이 되었다고 말했는데요. 그래서 이런 기계가 만들어졌다면 여러 대를 만들어서 계속 재활용되었을 것이라고 주장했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와 비슷한 장치를 발견하는 사례가 아예 없다는 것이 가장 이상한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스인이 만약 안티키테라 기계 제조 기술을 가졌다면 왜 시계 같은 다른 장치는 고안하지 않았을까도 의문이라고 했죠. 이런 달력 기술, 시간을 측정하는 기술은 현대사회가 발전하는 데 거의 핵심적인 도움이 되었던 기술이기 때문입니다. 안티키테라 기계 정도의 개발력을 가졌다면 하루의 시간을 계산해내는 시계 개발도 충분히 가능했다는 이야기죠. 1900년 발견되었지만 100년이나 넘은 지금의 현대과학자들도 그 비밀을 풀지 못한 안티키테라 기계. 고대 그리스인들은 왜 이것을 만들었을까요? 엄청나게 정교하고 과학적인 기계인데 어떻게 수십, 수백 대를 만들지 않고서도 한 번에 이런 기계를 만들 수 있었을까요? 아니면 아직 발견되지 않은 것일 뿐일까요? 아직도 미스테리는 가득하네요.